단독주택 퍼펙트 가이드 전문업체의 노하우 공개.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단독주택, 전원주택을 비롯해 소형주택, 농가주택까지 나의 스타일대로 꾸며낸 나만의 주택에서 생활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집을 짓는 것을 혼자 도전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하여 집을 짓는 과정, 설계 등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또 전문적으로 집을 짓는 것을 배우는 곳들도 많이 생겼고요. 실제로도 직접 설계, 시공, 건축, 인테리어까지 100% 혼자 힘으로 집을 지은 분들도 간혹 만나볼 수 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집을 지을 땐 단독주택 전문업체를 선택하곤 해요. 단독주택 전문업체와 함께 주택을 지을 경우 전체적인 과정과 주의할 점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독주택 전문업체와 집을 지을 경우 과정은 크게 전문가 상담, 설계 계약, 인허가 작업, 공사 계약, 공사 진행, 입주 전 사전점검과 같은 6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첫째인 전문가 상담 과정은 주택을 짓고자 마음을 먹었다면 가이드를 만들기 위해 하는 가장 기초적인 과정인데요. 무턱대고 집을 지을 땅부터 구하고 다니는 것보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어떤 땅이 나에게 적합한 땅이고 필요한 땅인지 체크하는 것이 좋답니다. 예를 들면 실외 주차장을 원할 경우 평지가 아닌 경사진 땅을 구매해야 하고 예산이 빠듯하다면 평지 땅을 사서 부대공사 비용을 줄이는 것과 같은 부분입니다. 추가로 특히 단독 택지의 경우 일반 택지에 비해 제약이 많기에 단독주택 전문업체와 함께 상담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가장 좋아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무턱대고 전문가 상담 후 바로 결정해버리는 것인데요. 시공 경력, 자재 선택 능력, 대지 분석, 설계 방향 제시, 인허가 절차 등 종합적인 상담이 가능한 건축 전문가와 진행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만약 전문적인 시공업체를 찾고 있다면 꾸준한 공사 진행 과정, 시공 사례에 설계도를 올리고 다양한 사례의 정보를 올리는 업체가 바로 전문 업체일 가능성이 높으니 참고하면 좋겠죠? 전문가와 상담을 끝낸 후 원하는 땅을 매입했다면 다음은 설계 계약 과정입니다. 여기서 설계와 시공을 함께 진행하는 회사가 있고 설계 혹은 시공 중 하나만 진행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단독주택 전문업체는 주관적인 설계보다는 주택별 장단점에 맞춰진 설계를 진행하는데요. 단독주택이더라도 용도가 개인주택, 농가주택, 전원주택 등으로 나뉘어지기 때문에 용도의 장단점을 살린 설계를 해주는 곳이 전문적인 업체입니다.
설계비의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기존 시공 사례 중 선호하는 도면이나 표준 설계 도면 등을 체크해 시공사와 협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원하는 집을 짓고자 하는 주택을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생각을 구체적으로 표현하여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그렇기에 원하는 스타일을 다양하게 찾아보고 조건에 맞는 예시 자료들을 가지고 설계를 진행하면 더욱 좋답니다. 설계 과정을 마쳤다면 인허가 작업에 들어갑니다. 인허가 작업은 추후 민원과 허가 과정에서 원활한 진행을 위해 하는 작업인데요. 이런 과정들은 건축 시 문제가 생겼을 때 발빠른 대처를 위해 꼭 필요하답니다. 설계를 마치고 인허가 작업까지 끝냈다면 본격적인 집 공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과정은 공사 계약을 통해 실제로 집을 건축하기 시작하는 단계죠. 여기서 설계, 시공을 한 업체에서 선택했다면 이미 예산을 짜고 진행 중이라 문제가 없지만 설계와 시공을 다른 업체에서 진행할 경우 지나치게 낮은 견적의 경우 주의하셔야 합니다. 견적이 지나치게 낮다면 공사 과정 중 추가 비용이 발생하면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 건축에 필요한 공사비 외에 상수도, 도시가스, 전기 인입 등과 같은 부대 공사비는 분리해서 계약을 맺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공사 계약을 마치면 이제 실제로 공사 진행에 들어가는데요. 만약 계약금을 받았는데도 공사 진행을 늦추거나 공사 진행에 문제가 생길 경우 계약 요건을 정확히 인지하고 말해야 합니다. 공사가 마무리되면 마지막은 시공업체와 사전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전체적인 점검을 진행합니다. 입주 시 사전 점검에서는 하나하나 꼼꼼히 체크해 하자 발생을 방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택을 지을 때 전체적으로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믿을 만한 단독주택 전문업체를 찾고 계신다면 20년 경력과 100채 이상의 디자인이 겸비된 시공 사례를 갖추고 있는 위드제이하우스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